오후가 돼도 날씨가 봄이 없어졌어요. 이제 완전히 그냥 바로 다 여름이에요. 자, 칡순이 어디에 좋으신지는 인터넷 치시면 다 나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칡순이 어디에 좋냐면은 이게 녹용에 버금가는 효과를 가지고 있대요, 칡순이. 그래서 갈용이라고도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칡순이. 그래서 다른 거 다 빼고 양기 부족하신 분들한테 겁나게 좋답니다. <laughs> 양기 부족하신 분들 그냥 차를 끓여, 이걸 따다가 바짝 말려갖고 차를, 제가 작년에도 좀 먹어봤는데 저는 작년에 백숙할 때 넣어 먹었어요. 칡순이 좋다 그래서. 근데 이게 아무튼 여기저기 많이 좋다 하시더라고. 그래서 칡순을 따라왔습니다. 칡순 딸 때는 복장은 뭐 딴 거 없습니다. 이거 하나, 예? 딱 이거 하나 하면 되죠. 비료푸대에 끈 묻어갖고 허리에다 딱 하나 둘러매면 됩니다. 아, 나 뱀 무서워갖고 뱀 나올까봐 난. 아우, 뱀이 지금 한참 나오는 시기라서 쌀벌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칡순 좋죠. 요거를 따다가 바짝 말려갖고 차로 드시거나 백숙해 먹을 때 넣어서 먹으면 좋습니다. 딱 따는 거 이렇게. 자, 칡순은 이렇게 따고요. 조금 있으면 저것도 올라와요. 칡꽃. 칡꽃도 좋아요. 칡꽃. 근데 칡이 다 좋은가 봐요. 꽃도 좋고 순도 좋고. 이제 많죠. 이렇게 따면 돼요, 그냥. 이게 연해 갖고 잘 따져요. 이런 게 따갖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칡순 이런 거 많죠. 뱀만 조심하면 됩니다. 오, 어이, 뭐야, 이거 왕건인데. 아주 왕건이를 발견했습니다. 아까 찾다가 못 찾은 더덕을 여기서 발견했습니다. 이런 건 그냥 가면 안 되죠. 파야죠. 네? 칡순 뜯으러 갔다가 요거 보이시죠? 오, 요거 꽤 큰 거 같은데? 그죠? 더덕순 꽤 큰 거 같은데? 파볼까? 살짝만 파볼까요? 뭐 있나? 뭐야? 뭐요, 이 씨부레. 뭐요, 이씨. 조만하네. 에이, 다시 심어. 다시 심어요. 이렇게 심어놓으면 참 커요. 너무 작아요. 그런 건 따면 안 돼요.
칡순이나 뜯겠습니다. 좀 많죠? 이게 양기에 왜 좋나 그랬더니 얘네들이 바짝 세워서 올라오잖아요. 이런 말 해도 되나? 방송에서 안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한참 올라오고 있습니다. 칡순이 여기저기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오, 얘는 크다. 다 따. 위에 연한 부분만. 근데 이 칡순도 공기 좋고 땅 좋은 데서 따야 돼요. 엄한 데서 따시면 그건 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산속 이런 데서 나오는 칡순이 좋은 거지, 어디 엄한 데 막 가서 따시면은 그거는 안 먹는 게 나아요. 너무 많아요. 저 길 따라서 요 앞에 내려가면 거기는 칡밭이에요. 칡밭. 그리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쫙 있기 때문에 차 끌고 가지 말고 그냥 뱀만 조심해 갖고 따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맛있게 먹고 양기를 더욱더 충족하겠느니라. 아, 겁나 많죠. 이게 다 칡순이에요. 따시면 돼요. 뱀은 가라. 딱 따면은 얘네들이 벌써 여기서 애기 나와요. 찐애기 쫙 나와요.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아무튼 칡순 탁 해갖고 부지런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 칡밭이라서. 도라지가 빨리 자라네. 이 다 도라지, 저번에 심었던 도라지잖아요. 겁내, 겁내 빨리 자라네 도라지는. 그죠? 우리 마대에다 심었던 도라지 겁나 크죠? 막 자라네. 얘는 제법 크는 게 보이네. 제가 오늘은 겁나게 좋은 거를 구경시켜 드리려고 제가 여기 올라왔습니다. 아, 이제 뱀 나올까봐 겁나. 이 파란 게 다 더덕이에요. 아시죠? 그리고 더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자, 이게 뭐냐? 자, 요거. 아, 이 풀이 오면 안 돼. 야, 너네 여기 풀 자라면 안 돼. 어우, 더덕 향이 아주 그냥 보통이 아니네. 엄청나네. 엄청 진하네, 더덕 향이. 더덕은 놔두고. 자, 얘 보이시죠? 얘. 오, 야, 이거 봐라. 씨도 맺히네. 보이시죠? 요거. 안 보이시나?
아, 최고 화질로 해봐야 되겠다. 자, 화질 최고로 했습니다. 최고 화질. 보이시죠? 자, 여기 씨도 맺혔네. 삼지, 오엽, 가운데 씨. 뭔지 아시겠죠? 이게 작년에 심었었는데 작년에 심었을 때는 말라 죽더라고요. 그래서 말라 죽었어요 그때는. 근데 올해 다시 올라왔어요. 그러면 얘는 여기가 맞다는 거죠, 토양이. 그러면 얘를 더 갖다 심어야 되겠죠. 예? 산삼을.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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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산삼 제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죠? 씨까지 맺힌 거 딱. 여기가 어디인지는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한 10년 지난 다음에 그러면은 이 근처에다가 더 많이 갖다 심어도 된다는 거예요. 이건 근처는 토질이 어느 정도 맞다는 거지, 쟤네한테. 산삼하고. 저는 저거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심을 때 처음에. 구기자. 아, 얘가 구기자. 얘는 구기자. 작년에 심었던 거. 어우, 얘가 제일 많이 컸네. 얘는 이게 옆으로 자라네. 원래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왜. 그죠? 얘네들이 이게 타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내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라, 타고 올라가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를 딱 타고 올라가게. 이런 거는 다 뽑아놔야 돼. 아, 벌통 주인이 안 들어오네요. 안에다 꿀까지 발라놨는데 벌이 안 들어오네. 오늘 벌통 3개 더 시켰는데. 아, 이것도 과일나무인데, 이것도 과일나무고 토끼들이 밑동을 갉아먹어갖고 나무가 죽었어요. 아, 토끼 새끼들 아주 그냥. 근데 벌통 주인이 안 와요. 이 개미가 끼네. 아니, 누가 소금을 뿌려놓으면 안 낀다 그래갖고 소금을 잔뜩 뿌려놨는데 그래도 개미가 끼는데. 이 개미가 끼면 안 되는데. 오라는 벌은 안 오고 씨, 개미만 오고 있네. 얘는 앵두나무. 앵두 달릴 것 같죠? 작년에 심었던 건데 앵두나무도 잘 사네. 오, 앵두 달렸습니다. 그죠? 앵두 하나 달렸어요. 하나 달린 건 아니겠지 설마. 이 나무도 갖다 심을 때 너무 작은 걸 갖다 심으면은 아우, 애말라요. 저게 언제 커서 뭐 언제 열매가 달리나. 그래서 저번에 그 양양장 가서 나무를 좀 비싸더라도 3만원 5만원짜리 이상을 사와야 돼요. 그래야 한 1, 2년 키워서 좀 열매 달리고 좀 따먹지. 이렇게 크게 이 대추, 왕대추 나무잖아요. 저 정도 크기는 사와야 돼요. 그래서 한 1, 2년 키워서 따먹게 이렇게 해야지. 너무 작은 거 사오면은 큰 거 바라다가 늙어 죽어요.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 두 고랑 심어, 이렇게 두 고랑 심어봤죠. 저는 근데 아스파라거스는 처음 심어봤어요. 근데 아스파라거스가 이거 이렇게 보라색으로 올라왔다가 파란색으로 이게 탁 올라온대요. 아스파라거스 좋은 건 아시죠? 남자한테 무지하게 좋은 겁니다 이게. 근데 아스파라거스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 거름을 많이 내라 하더라고요. 예, 구찌뽕나무 잘 크고 있습니다. 구찌뽕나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살았어요. 저 앞에도 하나 있으니까. 여기가 딱 그거잖아요. 우리 농장 여기까지고, 요 위에 밭이고, 여기 도라지 있는데 여기다 집을 질 거라서 미리 앞에다가 나무를 심은 거예요. 구찌뽕 나무를 딱 이렇게 심었어요. 딱 미리미리 조경을 해 놔야 돼요. 터는 여기니까. 저 대추나무를 저도 심었고, 대추나무는 옮겨 심어야 될 것 같고, 저쪽으로, 이쪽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바위서부터 저 평상까지니까 거기에 맞춰서 조경을 미리미리 해놔야 됩니다. 구찌뽕, 잘 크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구찌뽕. 근데 저는 아직까지 구찌뽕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자, 감자 쫙! 올해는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감자 농사 잘 되면은 조금씩 맛보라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강원도 하면 감자죠. 이게 흑체리, 이게 적체리 두 가지, 체리나무 두 가지 심었고요. 이거는 이제 복숭아나무. 제가 복숭아를 겁나 좋아합니다. 근데 이걸 몇 개 더 사왔어야 되는데, 근데 복숭아나무도 비살길에 심었긴 했는데 잘 커요. 요거는 마가목. 마가목 잘 크죠? 아주. 여기는 거식일 텐데 그래도 잘 큽니다. 마가목이 양나무고 잘 크고 한다 하더라고요. 잘 안 죽는데요. 약으로도 쓰고. 우리 깡순이하고 푸 잘 놀아요. 이제 좀 친해졌어요. 아, 기나저나 이 길 포장을 빨리 해야 되는데 환장합니다. 길 포장만 해놓으면 이제 큰일은 거의 끝났는데, 저게 계속 찢어지는 것 같네. 아이씨, 저거 해야 되겠네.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네. 저게 계속 찢어지고 있네. 어제 바람에 찢어졌는데 계속 찢어지네요. 에이, 난감하네 저.
저거부터 해야 되겠네. 저 차광막을 안 해주면은 한여름에 안에 온도가 막 40도 이상 올라가 버려요. 그러면 애들이 축축 처져요, 닭들이. 그래서 좀 미리미리 쳐줘야 돼요, 차광막은. 또 일거리가 생겼습니다. 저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와야 되는데 저거. 야, 깡순아, 푸, 너네 일 좀 해라. 어? 맨날 놀지 말고 밥값 좀 해라. 깡순아, 일로 와봐. 깡순이! 이 새끼들.